오늘의 인문학 낭송 주띵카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꾸준히 잘 나가는 사람들의 특징. 일. 자랑을 거의 하지 않는다. 이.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한다. 삼. 현재에 안주하지 않는다. 사. 더 나은 게 있다고 확신한다. 오. 보기만 해도 내일이 기대된다. 육. 주변 사람들의 응원을 받는다. 칠. 정성을 담아 댓글을 쓴다. 삶을 주도적으로 이끄는 사람들의 특징. 일. 부탁만 하는 인생에는 희망이 없다. 이. 부탁하지 말고 멋지게 제안하라. 삼. 이렇게 일상을 바꾸면 된다. 사. 매일 아무도 생각하지 못한 가치를 찾아라. 오. 그 가치를 글과 말로 표현하라. 육. 한눈에 볼 수 있게 압축하라. 칠. 한마디로 이해할 수 있게 만들어라. 팔. 그렇게 멋진 제안으로 삶을 이끌어라. 김종원 작가님의 유월 무료 공개 강연 일정을 안내합니다. 계속 수정 중입니다. 일. 유월 사일 화요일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부산 영도구청 대강당. 이. 충남 보령시 유월 십삼일 오후 네 시 보령시에서 공개 무료 강연을 합니다. 강연 포스터가 나오는 대로 추가 공지하겠습니다. 김종원, 김종원 작가, 자기개발 인문학, 육아, 육아맘, 부부, 부모, 자녀교육, 부모교육, 강의, 강연, 사색. 화내거나 참지 않고 똑부러지게 말하는 열여섯 가지 초등 대화법. 일. 틀린 걸 맞다고 우기는 친구에게 네 생각은 존중하지만 틀린 건 아무리 우겨도 맞는 게 되지 않아. 이. 내가 가진 물건을 무시하는 친구에게 나한테는 소중한 거야. 모두의 기준은 다르잖아. 삼. 수업 시간에 떠드는 친구에게 우리 쉬는 시간에 놀자. 지금은 공부해야 할 시간이잖아. 사. 내 이름으로 별명을 만들어 놀릴 때, 이름은 그 자체로 불릴 때 의미가 있는 거야.
오. 시합 중에 자꾸 장난을 칠 때 장난을 치는 것도 좋지만 진지하게 집중해야 할 때도 있어. 육. 자꾸 나를 질투하는 친구에게 나는 네가 가진 것들이 참 부럽던데 너는 내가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있었네. 자신이 가진 걸 사랑하면 질투도 사라질 것 같아. 칠. 흉을 보듯이 빈정거리며 말할 때 좋은 말도 비아냥거리며 말하면 기분 나빠져. 우리 서로에게 좋은 마음을 선물하자. 팔. 모든 활동할 때 독단적으로 결정한다면 물론 네 생각도 좋아. 하지만 다른 친구의 생각도 들어보자. 구. 지나친 부탁을 하는 친구에게 미안하지만 아무리 친해도 할 수 없는 일이 있어. 십. 일방적으로 기분 나쁜 이야기를 할 때 두 번 생각하면 좋은 마음을 전할 수 있어. 네가 내 입장도 생각해주면 좋겠다. 십일. 힘든 일이 있어서 우는 친구에게 나도 가끔 힘들어서 울 때가 있어. 너무 힘들면 울어도 괜찮아. 하지만 혼자 울지는 마. 십이. 기분 나쁘게 명령하듯 말한다면 세상에 그런 말을 듣고 기분 좋은 사람은 없을 거야. 십삼. 시합에 졌다고 나를 탓할 때 내게도 실수가 있었겠지. 하지만 누굴 탓하는 건 좋지 않아. 십사. 서로 잘못했는데 나에게만 책임을 돌린다면 한 사람만 잘못하는 경우는 없어. 책임도 질 수 있어야 좋은 친구지. 십오. 물건을 잃어버린 친구가 나를 의심할 때 평소에 나를 그렇게 생각했니? 너한테 실망할 것 같아. 십육. 부정적인 시선으로 나를 보는 친구에게 내게 관심을 줘서 고마워. 다만 좋은 시선으로 봐주면 더 좋겠다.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김종원 작가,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초등, 초등학생 대화, 학교, 학교생활, 친구, 관계, 그림책, 동화책, 나에게 들려주는 예쁜 말. 자녀들과 엄마의 인문학 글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한장 삼육오 내아이 성장일력. 자신의 생각을 믿고 사랑하세요. 다른 사람의 소리에서 멀어져서.
자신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우리는 모두 자유를 얻게 됩니다.
우리 아이 첫 인문학 사전. 창조자의 삶을 살고 싶다면 사과가 땅에서 올라가는 모습을 보면 됩니다. 힘든 환경을 이겨내고 생명이 성장하는 과정에 모든 창조의 비결이 숨어 있으니까요.